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교회 삼삼오오 모여라 책의 저자되는 장로회 신학대학교 김성중 교수입니다. 한국교회 삼삼오오 모여라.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목회의 방향이자 전략이자 내용입니다. 한국교회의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해야 되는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 성도들이 교회에서 굉장히 많이 이탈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삼삼오오 세대들을 세우는 목회가 진행되어야 합니다. 삼삼오오 세대들을 세우기 위해서는 삼삼오오 세대 전문 사역자도 필요하고요. 삼삼오오 세대들이 편안하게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또 소그룹 모임도 하고 함께 신앙생활을 나눌 수 있는 공간 구성과 환경도 필요합니다. 전방위적인 삼삼오오 세대들 맞춤식 목회가 진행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책에서 삼삼오오 세대들을 위한 목회, 삼삼오오 세대들의 눈높이에 맞춘 목회 전략과 내용과 방법을 다루었습니다. 그런데 중요한 점은 삼삼오오 세대들을 세울 때 가장 중요한 핵심인 하나님의 말씀, 그 말씀을 기준으로 그 말씀을 붙들면서 또 목회 전략을 세워가야 됩니다. 그런 면에서 이 책은 본질에 충실하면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목회 전략과 내용과 방법과 실천을 다룬 책이라고 자랑스럽게 또 자부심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또한 여러분 삼삼오오 세대들의 자녀 세대들이 있습니다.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어, 여성들이 첫 아이를 출산할 때 평균 나이가 삼십삼 점 일 세입니다. 여러분 그렇게 본다면 삼십삼 점 일 세 때 우리 자녀가 한 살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엄마 나이가 이제 오십오 세가 됐을 때 우리 자녀의 나이는 스물세 살이 됩니다. 대학 사 학년 졸업반이 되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삼삼오오 세대들을 살리면 그들의 자녀 세대인 다음 세대에서부터 이 대학 졸업반까지 이 청년들까지를 다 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책에서는요, 단순히 삼삼오오 세대들만 세우는 목회 전략뿐만 아니라 삼삼오오 세대들의 자녀들이 되는 우리 다음 세대, 청소년을 넘어서서 대학교 졸업반까지 청년들까지 포함하는 이 목회 전략, 목회 방법, 목회 내용, 그 다음에 가정과 함께 할 수 있는 교회 가정 연계의 내용과 실제들까지 담고 있습니다. 여러분 이 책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. 이 책의 내용 바탕으로 또 교회 안에서 구체적인 실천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